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앞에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십니다. 우리는 어제 오늘의 성경 1절이 사흘째 되던 날 이렇게 시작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날은 사도 요한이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창조가 완성됐던 제7일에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을 살폈지요. 하나님께서 제7일에 창조를 마친 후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선언하셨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여 세상에 오심으로써 시작된 하나님의 재창조의 사역이 역시 제7일에 완성되는 것의 기쁨을 사도 요한은 이 혼인잔치의 기쁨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지요. 물론 이 혼인잔치의 기쁨은 하나님의 재창조 작업이 완성되는 예수님의 재림의 그날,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가 남편 되신 예수님의 집인 하나님 나라에서 벌어지는 혼인잔치의 기쁨으로써 성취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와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가나에서 열린 한 혼인잔치에 초대받았습니다. 이 당시 유대사회의 관습에 따르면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신랑 집에 도착하면 혼인잔치가 시작되어 통상 7일 동안 혼인잔치가 계속됩니다. 당연하게도 이 7일 동안의 잔치 기간 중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 잔치의 파장을 의미했고 신랑은 책망을 피할 수 없었으며 그 혼인은 충분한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겠지요. 그런데 그만 이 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의아한 사실은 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에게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리아는 예수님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전하지요. 이는 단순한 사실의 전달이 아니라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을 그대로 방치하지 말 것을 예수님께 요청한 것입니다.
이로 미루어 보건대 이 잔치집은 아마도 마리아의 친인척이었던 것으로 보이며 마리아는 이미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셨던 것으로 보이지요. 이 두 가지 사실은 5절에서 마리아가 그 집의 하인들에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과 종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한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의 요청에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이때 예수님이 어머니를 여자여 이렇게 부르신 것은 우리 한국 문화권에서는 매우 부적절해 보이지요. 그러나 예수님 당시 이 말은 귀부인이나 왕비에 대해서도 사용될 정도로 정중하고 격식 있는 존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라는 공적인 자리에서 모친에게 예의를 갖추어서 부르셨던 것이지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는 말씀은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과 하등의 관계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1장에서 살폈던 것처럼 예수님은 본디 하나님으로서 만유를 창조하셨던 말씀이시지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신 것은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의 이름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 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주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런데도 예수님은 여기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을 덧붙이시지요. 이 말씀은 주님의 때가 이르렀다면, 주님의 때가 이르렀다면 얼마든지 포도주가 부족한 상황을 해소시킬 수 있다는 말씀 아닙니까? 주님의 때란 당연하게도 예수님의 피를 성찬의 포도주로 주실 때를 말씀하신 것이지요. 즉 친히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만민을 구원하실 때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예수님의 명령은 이런 말씀과는 사뭇 반대되는 일의 진행을 보여줍니다. 마침 그곳에는 정결 예식에 쓸 물통으로 80리터에서 120리터 정도 들어가는 돌 항아리 6개가 있었습니다. 이미 이 돌 항아리들은 비어 있었을 것입니다. 잔치집에 들어오는 귀빈들의 손발을 씻을 물이 끊임없이 퍼날라졌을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미 잔치가 한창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손님이 오시지 않았다는 걸 생각해 본다면 네, 이 정결 예식에 쓸 물통은 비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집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인들이 물을 채우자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주라, 갖다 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율법에 따라 정결 예식에 쓸 물이 담겨있던 6개의 돌 항아리가 비어졌다는 사실, 또 그렇게 빈 돌 항아리에 새 물이 담겼다가 포도주가 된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율법으로는 이룰 수 없었던 일이 예수님의 피로서는 완성됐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율법에 따른 삶은 무거운 멍에를 진 삶이 되어서 기쁨을 누릴 수 없는 데 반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써 구원 얻은 삶은 은혜와 진리 가운데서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 사건의 이러한 신학적 의미를 간파하고 마침 그 집의 돌 항아리가 6개였던 것도 주목합니다. 6은 완전수 7에 미치지 못하는 불완전한 숫자이지요. 이로써 율법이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데 불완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 요한은 이 사실을 기록하면서 물이 언제 포도주로 변했는지에 관심을 전혀 기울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는 11절에서 이 사건으로 인해 예수님이 이 표적을 통해 영광을 나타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결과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즉 요한이 이 사건을 요한복음 2장의 첫 번째 사건으로 기록한 것은 1장에서 강조한 사실에 대한 하나의 마침표 역할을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부여한 것입니다. 1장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육신하여 세상에 오셨고 비록 그분은 생명의 빛이었으나 세상은 어둠이었기 때문에 그분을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했고 그 증거로서 예수님을 믿기에 이른 사람들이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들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가 된 사람들에게 더 큰 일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맨 마지막 절인 52절에서 말씀하셨는데 그 첫 번째 기적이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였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당시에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만 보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끝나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는 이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의 의미를 온전하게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목적 때문에 사도 요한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매우 적은 숫자의 사람들만 알았던 것으로 기술하지요. 마리아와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 그리고 하인들 외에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즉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으나 아직 예수님의 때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 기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폭발적인 인기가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확신을 주기에는 부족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사도 요한은 오늘의 성경에서 율법으로서는 안 되는 것이 예수님의 복음으로서는 가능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삶에 여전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 율법주의적 사고, 율법주의적 삶의 방식을 과감하게 탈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와 진리 안에서 참 자유와 큰 기쁨을 누리며 복음을 전하는데 더욱 힘을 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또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위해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확신을 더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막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으나 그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의 결단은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동안에 그들의 믿음을 더욱 강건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대하여 더욱 크고 비밀한 그 일들을 아는 데까지 그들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미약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미약한 믿음의 끈이라도 우리를 예수님께 묶어놓기만 한다면 주님은 우리의 믿음의 끈을 날마다 더욱 튼튼한 끈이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볼 수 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가요? 우리의 적고 작은 믿음이라도 스스로 폄훼하지 맙시다. 그 믿음으로써 주님 앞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아가십시다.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갈수록 우리의 믿음은 강건해지고 우리 또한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던 성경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뜻 또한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을 통해 우리는 또 하나님의 기적 같은 관여를 간구하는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는 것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의 요구에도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기도하면서 수많은 기적 같은 하나님의 역사를 간구하지요. 육체의 질병을 위한 기도나 경제적인 한계를 돌파하기 위한 기도나 사업의 어려움을 뛰어넘기 위한 기도나 대학 진학을 위한 기도나 취업을 위한 기도나 어느 기도 하나 하나님의 기적 같은 개입을 원하지 않는 기도가 없습니다. 이에 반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지요. 마리아는 단순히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을 요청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이 기회에 제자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영광스러운 기적으로서 증명하신 것이죠. 잔치집에 온 수많은 사람들은 그저 상등품 포도주에 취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으나 그런 일은 예수님의 관심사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꾼 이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고 제자들의 믿음을 더욱 공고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설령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자칫 새 포도주에 취해서 아무것도 모른 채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경종을 울려줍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 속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창조 질서를 스스로 잠시 깨뜨리시면서까지 기적을 행하신다고 할 때 그런 하나님께 보여야 할 우리의 마땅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붙들고 오늘 또 세 가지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복음과 은혜의 시대에 태어나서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믿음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도를 먼저 드리고, 믿음의 많고 적음보다는 내게 있는 믿음으로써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에 더욱 힘쓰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또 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끌어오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하여 나를 기꺼이 내어드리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만 집중하고 있을 때에 오히려 하나님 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눈길도 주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선택하신 제자들에게 믿음을 더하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믿음의 많고 적음보다는 내게 있는 믿음으로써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에 더욱 힘쓰게 하시고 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끌어오려고 노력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하여 나 자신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과연 이와 같은 삶이 복음과 은혜의 시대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구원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들에게 마땅한 삶의 모습인 줄로 아오매 주여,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열심을 내는 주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또 하루를 지내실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수시로 묵상하시고 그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